세상에는 짝이 있습니다. 여기 초강력 자석이 있습니다. 초강력 자석은 무엇이든지 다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나요? 아니죠. 자석은 제 아무리 초강력이라고 할지라도 철만을 끌어당깁니다. 즉 뛰어난 제자는 뛰어난 사부를 끌어당깁니다. 뛰어난 스승은 뛰어난 제자가 아니면 가르치는 것을 즐겁게 여기지 않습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즉 앞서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에게 경매를 가르치는 사람이 경매 투자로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라면 이 사람에게 배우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경매로 성공한 사람을 찾느냐? 다들 자기 스스로 고수라고 하지. 누가 자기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라고 하겠는가? 경매 공부를 하기 위해서 우선 가르치는 사람의 뒷조사 먼저 하라는 말이냐? 너무 번거롭지 않느냐? 이런 의구심이 생길 겁니다. 그 해결책을 찾느냐 찾지 못하느냐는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경매 공부를 하려는 여러분 스스로를 점검하는 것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경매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순수한지를 검토하십시오. 우선 진정으로 부자가 되고 싶다는 결심을 하십시오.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제대로 끝까지 배우고야 말겠다는 큰 마음을 내십시오. 그렇게 되면 저절로 무능한 스승은 걸러지고 마음에 안차게 됩니다. 그런 마음을 내고 결심을 구체적이고 확고하게 한다면 절대로 어리석은 스승이나 선생을 만날 수는 없는 겁니다. 마치 초강력 자석이 철을 당기듯 뛰어난 제자가 뛰어난 스승을 만나게 될 겁니다. 누누이 강조하지만 경매는 명검이며 인생을 부유하게 바꿔주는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이런 뛰어난 재테크를 활용하지 못하고 늘 인생을 돈 문제로 고민하면서 보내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미국을 간다, 필리핀을 간다, 호주를 간다고 얼마나 극성입니까? 영어 공부 잘하면 돈이 벌립니다. 영어 성적이 좋으면 성공합니까? 미국의 거지들도 영어는 합니다. 어린아이부터 그냥 쉽게 영어를 구사하지요. 영어 공부에 목이 메여야 할 이유가 없음에도 대한민국이 모두 다 난리입니다. 실로 한심스런 일이 아닐 수 없지요. 영어를 능수능란하게 해봤자 결국 영어를 잘하는 직원을 뽑는 회사에 소속되는 직원밖에 더 됩니까? 그런 노력에 비해서 여러분의 경매 공부에 대한 열정은 어떤지 비교해 보십시오. 부자가 되는 길에 필수 조건도 아닌 분야에서도 이렇게 극성인데 정작 부자 되는 지름길에서는 시간과 비용 투자를 아끼고 게으르고 대충 아무에게나 배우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스스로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뛰어난 스승은 오직 뛰어난 제자만이 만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스승을 찾으려고 세상을 돌아다니기 전에 스스로 뛰어난 제자가 되도록 노력합시다. 큰 부자가 되고 싶다면서 경매를 배우고자 하면서 이 정도 노력도 하지 않고 부자의 꿈을 꾼다는 것 자체는 결코 실현될 수 없는 허황된 과욕에 불과합니다.
부자 마인드라는 말은 제가 몇 년 전부터 강의할 때 사용해 오던 말입니다. 과거에는 좀채 듣기 어려운 말이었는데 몇 년 사이에 부자 마인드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부자 마인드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들어보기도 하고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뭐 별다른 내용도 없으면서 단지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라는 정도의 표현으로 모든 것을 설명하고 있더군요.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부자 마인드라 함은 매우 구체적이고 경매 투자로 돈을 버는 전 과정에서 필수적이며 세상을 살아가는데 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부자 마인드 없이는 절대 경매에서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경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고 묻는다면 단연 부자 마인드를 꼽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자 마인드를 배우고 터득하는데 노력을 최우선으로 해야 하겠습니다. 경매는 명검과 같다고 했습니다. 명검은 혼자서도 빛을 발합니까? 아닙니다. 명검을 쥐고 휘두르는 사람이 필요하지요. 누가 명검의 주인이라고 했습니까? 고수입니까? 아니면 하수입니까? 고수여야만 명검의 주인이 된다고 했습니다. 보물은 원래 주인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보물과 같은 경매의 주인이 누구일까요? 소설을 읽어보면 보물을 탐내는 사람들이 매우 많습니다. 항상 끝에 가면 오직 한 사람만이 보물을 차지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은 떨어져 나가고 보물 임자한 사람만 남게 된다는 말이죠. 경매도 그와 같습니다. 경매가 보물이라면 경매의 효능을 최대한 이용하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 부자입니다. 부자만이 경매로 부자가 됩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하지요. 경매로 부자 된다는 말의 의미가 가난한 사람이 경매 투자를 통해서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부자가 된다는 말인 것 같은데 이미 부자인 사람만이 경매를 잘 이용한다니 의구심이 들지요. 이 말은 매우 중요합니다. 말장난처럼 들릴 줄 몰라도 여러분은 이 단계를 잘 이해해야 합니다.